자, 일동제약 주인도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지난번 장중 급락이 어디 구간에서 나왔어요? 여기 구간에서 나왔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난번 포스팅을 해드렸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일동제약이 바닥에서 이 16%짜리 거래량 실린 단기 매물대가 나왔 말씀드렸고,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일동제약을 매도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렸던 게, 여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무거워지기 시작한 구간이다 보니까 심리가 상당히 상방으로 가려는 사람들과 하방으로 가려는 사람들이 거의 비슷비슷한 수준까지 왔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게 무슨 소리였냐면은 이 구간에서 올라갈 땐 당연히 사고 싶은 사람이 훨씬 더 많았으니까 주가가 올라갔겠죠. 그래서 그 힘의 강도가 뭐 80대 20이면은 막 쭉 하고 올라갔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런 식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경우에는 51대 49 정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오려면 이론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정도 수준 강하게 이제 상방 드라이브를 걸어주면 어떤 재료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과거에 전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이 3만원대 이 폭락했던 이 구간이 있죠. 여기 하한가 나왔던 날이거든요. 여기 거래량하고 현재 거래량을 비교했을 때 너무 현저히 좀 부족하다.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낙폭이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거, 그리고 21선을 깨고 내려온 조정이기 때문에 이거 개인적으로 일동제약 자체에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셔가지고 패닉 셀이 낙한 경우가 거의 많을 겁니다. 그리고 반등도 상당히 셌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참 많을 거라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지금 이게 하락을 시작한 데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 쭉 이었을 때 몇 퍼센트냐면은 15%짜리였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횡보하다 갑자기 쭉 하고 떨어지게 되면은 당연히 계좌에 마이너스 15% 찍힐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무서워지니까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이론상 마이너스 15%부터 넘어가게 되면은 이 15%는 20% 이제 수익 나면은 원점 복구되는데 20% 마이너스 찍히게 되면 이거는 30% 수익이 나야 돼요. 수수료랑 시드가 적어진 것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보면 이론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마이너스 20%가 넘으면은 25%를 내가 먹어야 되고 30%가 찍히면은 43%. 사실상 손절은 이때 찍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패닉 셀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 또 놀라운 건 여기서 반등이 몇 퍼센트짜리 나왔어요. 반등이 18%짜리 나왔어요. 8.98%, 거의 19%짜리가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 어떻게 돼요? 단기 뭐가 쌓여요? 매물이 쌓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단기간 여기서 아무 일도 없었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완전 V자 반등을 하기에는 다소 좀 무리가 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단기로 들어온 매물들이 바로 차익 실현을 하고 오늘 장에서 횡보를 쳐버렸죠. 오늘 보세요. 일동제약 얼마에 끝났어요? 22,800원에 끝났죠. 딱 매수와 매도의 합이 어떻게 됐다는 소리예요. 50대 50. 이제부터 결정을 내리기에는 어떠한 데이터를 기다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소통방에서 꼭 몇 거래일 더 지지가 나오는지 체크하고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왜 그러냐면은 단순히 여러분들이 현금을 들고 있는다 해가지고 손해보는 건 없습니다. 내가 조금 더 싸게 사가지고 뭐 퍼센테이지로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게 되면은 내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기회비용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 여러분들 꼭 했을 거 아니에요. 보세요. 내가 오늘 기다리다 기다리다 일동제약을 매수했어. 근데 전 여기서부터 이제 횡보를 하는지를 꼭 보라고 했죠. 이게 횡보라는 게 막말로 이틀 3일 정도, 뭐 이것도 기다리기 힘들어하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2, 3일 정도 적어도 봐야 돼요. 일주일. 근데 이게 점점 더 길어진다. 예를 들어서 횡보가 한 달 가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미치죠. 그때부터. 왜? 그 기간 동안에 갑자기 막 다른 종목들 몇백 프로 날아가고 뭐 20, 30% 내가 살라고 했던 거, 일동제약 말고 다른 거 살라고 했던 게 날아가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그럼 거기서 어떤 결정 내려요? 손절 치죠? 그럼 마이너스 시킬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뭐 3%나 5%라도. 다른 종목 바로 또 교체해서 들어가가지고 이거 먹으면 다행이지만은 또 못 먹어요. 그럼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이 박스 깨고 반등 나오면 아! 역시 내 생각 맞았네. 일동제약 다시 사자 하면은 내 시드가 녹아있는 건 진짜 순식간입니다. 그래서 현금을 들고 있으세요. 몇 일 더 지켜보세요 하는 이유가 돈 넣었을 때랑, 그러니까 샀을 때랑 안 샀을 때랑 마음가짐이 완전 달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 소통방 들어와 계시라고 제가 계속 follow up 해드리니까. 그래서 그 과정에서 뉴스가 하나 나왔죠. 요 내용인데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꼭 기다리라고 했던 게 이 일동제약과의 시오노기 제약 코로나 치료제 조코바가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좀 보라고 했죠. 그래서 미국 FDA 신약 신청이 승인이 났다. 근데 주가가 왜 이렇게 안 올라요? 그 이유가 있어요. 자, 일본 시오노기 제약이 2일 현지 시간 미국의 식품안전의약처가 코로나19 환자랑 접촉 후 감염 예방을 위한 조코바의 NDA를 공식 접수했다고 밝혔다. 지난 4월 NDA를 제출한 지 5개월 만인데 FDA 측에서 처방약 사용자의 부담금법에 따라서 26년 6월 16일에 심사 완료 예정일로 확정을 지었죠. 승인되는 경우에는 미국 내 최초의 경구용 코로나19 노출 후 예방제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왜 이 뉴스를 뭐 옛날에도 있었던 뉴스인데 일부에서 그러더라고요. 뭐 케케 묵은 거 꺼내왔다고 주가 하락하니까. 그런 게 아니라 코로나19가 어떻게 변질이 됐냐면은, 변질이라고 해야 될까? 좀 이제 변종이 나왔냐면은 과거에는 걸리면 죽는다 <clears throat> 이런 인식이 있었어요. 인식이. 그런데 이게 아니었죠. 걸리면 어때요? 걸리면 아프다. 살짝 몸살보다 더 세게, 보단 세게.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19가 어떻게 갔냐면은 감염률을 줄이기보다는 걸리고 나서 이 증상을 빠르게 완화시키는 이걸로 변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요즘에 어떻게 가냐면 코로나19가 주사를 맞잖아요. 주사. 이거를 알약의 형태로 내보내서 먹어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간편합니까? 주사 같은 경우에는 환부에 직접 주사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공포로 다가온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저도 주사 맞는 거 싫어하거든요. 맞으면 좀 쇼크도 오기도 하고. 그래서 꼭 항상 생각하는 게 저는 병원 갈 때 주사 안 맞았으면 하는 생각도 있어요. 저처럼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전 세계로 확산되면 저보다 증상이 세신 분들은 얼마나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상당히 좀 저 기대하고 있는 거고, 단순히 이제 경구용 코로나가 한 종목을 이제 정복했다가 아니라 제가 기대하고 있는 포인트는 뭐라고 했죠? 앞으로 이 일동제약이 갖고 있는 경구형 플랫폼, 그러니까 어떤 약이든지 먹는 식으로 바꿔버리게 된다면 회사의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릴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비만 치료제를 봤을 때 비만 치료제도 이제 먹는 걸로 넘어갔잖아요. 왜 그래요? 아까 말씀드렸듯 주사 자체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고 처방도 더욱 쉬워지죠. 다시 생각을 해보세요. 주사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사를 뭐 수십 개를 처방받나요? 매일매일 맞아야 된다. 물론 이제 인슐린 환자나 뭐 당뇨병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약으로 처방받게 되면은 내가 여행을 가든 내가 어떻게 되든 장기간 복용을 필요한 사람은 약만 받아놓으면은 언제 어디든지 물만 있으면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일동제약 주주님이 지금 어떻게 하기를 좀 기다리냐면은 이 구간에서 단타 물량이 전 개인적으로 하루나 이틀 정도만 더 기다리면은 여기서 이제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은 아 뭐야 지루하네 하고 나갈 거예요. 근데 기존의 일동제약 주주님들은 아 종목이 여기서 지지가 나왔구나, 여기 21선에 지지가 나왔구나, 이 회사 자체의 valuation 문제가 없구나. 그리고 이날 급락이 나왔던 이유는 제가 진짜 한번 찾아봤는데 딱히 뭐 없었습니다. 그냥 이제 일라이릴리 경쟁사죠. 이 노보노디스크의 경쟁사인 일라이릴리가 먹는 비만 치료제를 포기한다라는 이제 내용들이 나왔는데 이게 사실인지에 대한 여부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말씀드렸죠. 근데 그거는 사실 일라이릴리가 고민을 했던 이 경구용 플랫폼 회사들의 약이 밝혀진 데이터가 효능이 떨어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플랫폼을 포기한다는 건지 아예 그냥 경구용 자체를 포기한다는 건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오진 않았고, 그리고 일동제약도 당연히 노보노디스크랑 일할 때 야 경쟁사인 일라이릴리 제품하고 비교를 해봐, 항상 비교군으로 했었겠죠, 서로가 서로를. 근데 비교를 했었을 때 효능이 훨씬 더 좋았다라는 데이터가 나와가지고 현재 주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저 거기에다 지금 베팅이 들어갔다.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경거망동하실 필요도 없고, 기존 주주님들이라면은 추가적으로 물타기 하는 거 기대하시는 분들 이 구간에서 적어도 이번 주는 좀 지켜보세요. 바로 또 반등이 나오면 좋겠지만은 제가 그때 되면 소통방에다가 분명히 말하고 살 거거든요. 포트 이렇게 올려놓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보고 따라하면은 분명히 성과는 좋았었으니까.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혼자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려워요. 왜 그러냐? 지금 보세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일동제약이 뭐가 들어왔어요. 지난번 8월 29일 이후로 9월달 처음 들어와가지고 처음 순매수가 외국인하고 기관이 합의 일치한 날이 만들어졌어요. 이 데이터가 조금 더 쌓여야 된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8월 8일 때도 이렇게 기관이 매수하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외국인 계속 줄창 팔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하루짜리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했네? 이거 다시 상승 추세 전환이다. 물론 그렇게 한 방에 쭉 가면 너무나 좋겠지만은 안전하게 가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금 들고 있으면서 지켜볼 때랑 내가 매수했을 때 지켜보는 거랑 마음가짐이 완전 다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겪어보시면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예요. 그래서 그걸 좀 기다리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매수하는 타이밍, 매도하는 타이밍에 대해서 제가 이거는 좀 시장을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좀 있다 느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 핸드폰 지금 꺼내 드리시고요. 제 개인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일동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요거 쓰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옆에도 번호 띄워놨죠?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아, 일동제약 주주님이시구나 하고 어디에서 얼마를 샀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현금이 얼마 비중 정도 있는지 정도는 여쭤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사람마다 컨디션이라는 게 다른 게, 뭐 사람마다 여러분들은 뭐 삼겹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뭐 짜장보단 짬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듯이 다 입맛도 제각각인 것처럼 내가 돈을 써야 되는 스케줄이 다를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당장 내일 모레 여러분들이 뭐 차를 바꾸거나 아니면 전세금이 나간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일동제약 아주 좋습니다. 전세금 다 때려 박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죠. 이건 맞지 않는 거죠. 당장 내일 모레 그 돈을 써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또 다른 극약 처방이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맞춤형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전체적인 틀은 제가 계속해서 소통방에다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화오션도 갑자기 급락이 나왔죠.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왜 이게 하락이 나왔고 이번 사고가 발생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된 사고인지 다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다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항상 매일 여러분들한테 단기적인 단타 자리 나오는 애들 좀 말씀드려요. 오늘 SK오션플랜트 어땠어요? 바닥으로 16% 빠지고 반등이 22%짜리. 그래서 또 고점에서 마이너스 6% 밀리고, 이러한 하락과 상승이 반복되는 자리에서 실시간 대응한다면 여러분들 얼마나 크게 크게 먹을 수 있을까요? 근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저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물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다 여러분들 숨기지 않고 공유하는 이유는 이 황프로라는 사람이 주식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여러분들이 보고 이해가 된다면은 여러분들 따라왔을 때 확실한 성과는 따라왔다는 거예요. 왜? 증권사에서 나름 난다긴다 하는 리그에서 뭐 실전투자대회라든지 이런 데에서 상위권 항상 유지하고 뭐 1등은 해본 적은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도 운용 능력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데이터는 뭐 과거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쌓여 있으니까 일체 조작 없습니다. 그래서 포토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따라와 보셔라. 그러면 분명히 달라진다. 저는 확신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 것이냐 좀 정리를 다시 해보면은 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당장 들어가지 마세요. 굳이 그럴 필요도 없고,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거의 뭐 저는 이제 잘 믿는 편이지만은 이 한번 깨졌으면은 여기를 조금 더 탄탄하게 이런 식으로 이 밑에 있는 장기 이동평균선이 따라와주면 훨씬 더 좋아요. 얼마 전에 이제 거래량이 한번 탕 하고 실렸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처음 일동제약이 2만원대로 올라왔을 때랑 비슷한 거래량이 터졌었거든요. 이게 꽤 큰 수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생각보다 많은 물량이 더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단기적인 물량이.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 매수와 매도의 합이 거의 50대 50으로 이제 거의 합이 일치하는 이런 보합권에서 끝나는 날에는 당장 내일 갑자기 매수의 힘이 49대 51로 되면은 여기서 들어왔던 물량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꼭 그걸 지켜봐야 된다. 다만 개인적인 소망으로 항상 여기 2만원대는 지켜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도 좀 전달해드렸고, 그리고 일동제약 주주님들한테는 한 종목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강조했던 이 우주항공과 관련된 종목 있죠? 후속주인데 요거 바로 이어서 좀 설명드려볼게요. 얘도 기대 수익률 상당히 좋습니다. 두세 바퀴 좀 돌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최근에 들어서 미국에서는 우주와 관련된 프로젝트에 어마무시한 투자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이 두 기업이 지금 주제로 떠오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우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투자가 이뤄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바로 즉각적인 이 우주항공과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 대비해서 무려 10% 이상 평균 상승률이 나왔는데, 이게 불과 1년 사이에 엄청난 투자 사이클이 돌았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ASTS라는 기업은 바닥 대비 244%가 상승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대세 상승을 보여주었고, 로켓랩이란 기업은 1년 만에 1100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 우주항공 숨어있는 진주가 무엇이냐, 다음번 ten bagger 10배 가는 종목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도 한국형 우주발사체인 누리호와 나로호의 발사를 본격화하면서 본격적인 우주항공 경쟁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이러한 우주항공 붐에 우리도 10배 가는 종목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우주발사체의 필수 요소인 이 특수 금속을 국내 모 기업이 생산 중인데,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이면서 매출이 어마무시하게, 특히나 우리가 지금 집중 중인 우주항공 분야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군도 상당히 호조를 보이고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 12년에 우주 관련된 매출액이 10억 수준이어서 현재 2025년 분기 기준으로 해서 16억으로 약 8배 이상 매출이 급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미국의 나사, 그리고 스페이스X의 본격적인 성장세가 눈에 띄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폭발적인 성장을 메인으로 해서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구간에 돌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이번 연도 8월을 기점으로 해서 들어오게 되면서 대세 상승의 코앞에 나와 있는 이 기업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대박 가는 바닥 대비 10배 나오는 그러한 종목 황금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한 주라도 싸게 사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10배 그 이상 가는 종목을 싸게 한 주라도 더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04438-573 여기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브리핑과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문자로 바로 4438-573 여기로 기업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설명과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한 내용도 같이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